안녕하세요, 성주입니다. 오늘은 패션 고수들이 가장 많이 입는 니트 컬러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진짜 쉽고 세련된 컬러 조합이에요. 알려드리는 컬러 조합 꼭 기억하셨다가 활용해보세요. 옷 좀 입는다는 소리 들을 수 있을 겁니다. 추가 제작 요청 많았던 SN의 시그니처 니트 베스트와 기본 스웨터를 활용할 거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참고해서 주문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첫눈에 반한 시계, 너무 근사한 북유럽 디자인의 오토매틱 시계도 추천할게요. 이 시계 최초로 파격적인 할인가로 받아왔으니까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운 스타일 좋아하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SN의 시그니처 니트 베스트입니다. 고급스러운 캐주얼 룩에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에요. 재진행 요청이 꾸준히 많았던 제품이고요. 이번이 3차입니다. 컬러는 고급스러운 베이지와 블랙 두 가지고요. 소재는 베이비 알파카 30%에 타스마니아 울 70% 혼방입니다. 베이비 알파카는 가볍고 부드러우면서 보온성이 탁월해요. 게다가 볼륨감 있게 짜서 굉장히 따뜻합니다. 알파카 특유의 hairy함이 포근한 느낌이고요. 타스마니아 울도 보온성은 물론이고 섬세하고 부드러워서 색감의 깊이가 다릅니다. 베이지는 어떤 컬러와 입었을 때 가장 멋질까요? 화이트나 블랙하고도 좋지만 올겨울에는 브라운이랑 입어보세요. 카멜을 추가하면 더 좋아요. 저는 베이지 브라운 프린트에 빈티지한 블라우스, 브라운 체크 미디 스커트, 카멜 부츠를 신었는데 베이지부터 브라운까지 자연스러운 tone on tone 코디예요. 클래식하면서 고급스러운 무드를 내기에 가장 좋은 코디입니다. 무심한 느낌으로 블라우스 스트링은 늘어뜨리고요. 베스트 아래로 보이게 했습니다. 빈티지한 블라우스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 시계 한번 보실래요? 환경을 생각하는 브랜드 노드그린의 첫 번째 오토매틱 시계 가디언입니다. 노드그린은 제 사인을 각인한 시계가 나올 정도로 제가 애정하는 코펜하겐의 시계 브랜드인데요. 11월에 한국 노드그린이 새롭게 런칭되었어요. 여름에 노드그린 사무실에 갔다가 이 시계를 보고 완전 반했습니다. 심플한데 너무 스타일리시하고 멋스러워요. 여기에 카멜 코트를 입으면 고급스러운 꾸안꾸룩이 쉽게 완성됩니다. 밝은 톤의 니트 베스트, 중간 톤의 부츠와 코트, 어두운 톤의 블라우스와 스커트, 이렇게 톤을 고르게 조합해보세요. 고급스럽고 편안하고 클래식한 컬러 조합입니다. whole garment 봉제이고요. 브이넥과 암홀에는 핸드메이드 느낌의 가터 조직을 넣었어요. 주머니 귀엽죠? 주머니는 따로 짜서 연결한 게 아니라 whole garment로 짜면서 만들어졌는데요. 이렇게 하면 원가가 높아지지만 착용감이 좋아져요. 적당히 도톰해서 4월 초까지 입을 수 있어요.
드랍 숄더의 어깨선과 형태감이 적당히 살아있습니다. 세미 오버사이즈지만 사사인 제가 입어도 예쁘고요. 77이 입어도 잘 맞는 실루엣이에요. 길지도 짧지도 않아서 활용도가 높은 니트 베스트입니다. 베이지 베스트를 빈티지하고 클래식하게 입었다면 블랙은 지적이고 모던하게 입어볼게요. 블랙에 화이트와 차콜을 더하면 그런 무드를 내기에 좋죠. 그런데 모노톤 너무 뻔하잖아요. 그래서 패션 고수들은 카멜을 더해줍니다. 모노톤의 카멜 기억해주세요. 저는 화이트 셔츠, 차콜 미디 스커트, 카멜 부츠를 코디했어요. 연출이 중요한데요. 무심한 느낌으로 셔츠 단추를 두세 개 풀고 칼라를 조끼 밖으로 뺐고요. 밑단의 단추도 두세 개 풀어서 앞단이 벌어지게 했어요. 사선이 생기고 면분할이 돼서 날씬해 보이고 스타일리시해요. 단추를 풀지 않으면 좀 답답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조끼와 셔츠를 같이 잡고 끌어올려 주세요. 그러면 무심한 느낌도 나고 다리도 길어 보입니다. 셔츠 소매단을 잠궈서 끌어올렸는데요. 제 손목을 빛내는 시계 보이세요? 포멀한 화이트 셔츠에도 너무 잘 어울립니다. 역시 북유럽 디자인계의 거장 야콥 바그너다운 디자인입니다. 야콥 바그너는 뱅앤올룹슨 헤이와 협업한 디자인으로 유명하죠. 다이얼과 시분, 초침이 북유럽 디자인 그 자체입니다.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워요. 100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오토매틱 워치라서 더 마음에 들고요. 요즘 유행하는 일체형 bracelet 모델이에요. 100m 방수 기능도 있는데 저는 비나 눈 올 때 편하게 찰 수 있고 시계 찬 채로 손 씻어도 되고요. 설거지도 마찬가지고요. 부담 없어서 좋더라고요. 지속 가능한 리사이클링 소재로 만들었는데요. 316 스테인레스 스틸이에요. Brushed 마감이라 스크래치에 강하고요. 글라스도 사파이어 크리스탈이라 스크래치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리는 세련된 기본템이에요. 옷으로 치면 퀄리티 좋은 화이트 셔츠 같은 시계예요. 여기에 코트를 카멜로 입으면 밝은 톤의 셔츠, 중간 톤의 부츠와 코트, 어두운 톤의 조끼와 스커트가 조화롭게 어울리죠. 모노톤의 카멜 더하기 기억하세요? 다음은 매일 편안하게 입을 기본 니트예요. 이번이 2차 진행입니다. 추가 진행 요청하신 분들 많이 기다리셨죠? 컬러는 차콜, 블랙, 체리 레드 세 가지입니다. 레드는 옐로우 기운을 가진 다홍색이에요. 여기서 깜짝 이벤트입니다. 5분께 체리 레드 스웨터를 크리스마스 선물로 준비했어요. 레드를 입어볼까 말까 망설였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입어보세요. 원하는 사이즈와 함께 저에게 하고 싶은 얘기, 덕담 마음껏 적어주세요. 칭찬 환영합니다. 고민도 좋고요. 다루었으면 하는 컨텐츠도 좋아요.
당첨자는 내일 커뮤니티와 더보기란에 발표할게요. 크루넥 스웨터의 소재는 메리노 울 100%예요. 메리노 울도 굵기에 따라 부드러움의 정도가 다른데요. 섬세하고 부드러운 원사를 사용해서 일반적인 캐시미어 10% 혼방 울보다 훨씬 부드러워요. 그래서 민감한 피부에도 까슬거리지 않고요. 원사가 좋아서 두껍지 않아도 따뜻해요. 내년 4월까지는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만능템입니다. 퀄리티 좋은 기본 니트 한두 개만 있어도 코디 걱정이 줄어요. 기본 니트가 없다, 하나 더 필요하다 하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준비해보세요. 올겨울의 레드는 어떤 컬러와 입으면 좋을까요? 패션 고수들의 one pick은 브라운입니다. 레드와 브라운 조합 꼭 기억해두세요. 같은 계열이라 tone on tone으로 잘 어울립니다. 실루엣이 여유 있어서 레이어드하기 좋은데요. 얇은 화이트 터틀넥을 레이어드하고 브라운 코듀로이 팬츠를 입었어요. 무릎에 데미지가 있는 캐주얼한 바지라서 포멀한 더비 슈즈로 밸런스를 맞췄고요. 밝은 톤이 부족하니까 컬러는 화이트 선택했어요. 터틀넥의 소매단, 밑단도 살짝 빼서 무심한 느낌 살리는 거 잊지 않았고요. 가디건을 레드 스웨터에 찼어요. 이런 mismatch도 해보세요. 시계 덕분에 밝은 포인트가 하나 더 생겼죠. 시계가 볼수록 우아하고 품격 있어요. 인덱스와 시분침이 티타늄 소재고요. 다이얼과 케이스는 매트예요. 그래서 차분하고 절제된 느낌이에요. Black and white 스트라이프 머플러로 무심한 포인트를 한 번 더 줄게요. 코디할 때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면 화이트, 블랙, 그레이 같은 무채색이나 실버 혹은 골드를 더해보세요. 컬러와 컬러를 연결해주는 브릿지 역할을 합니다. 아우터 컬러는 카멜이 good choice예요. 카멜은 레드, 브라운과 tone on tone 코디가 되는 같은 계열의 컬러거든요. 봉제선이 없는 whole garment라서 실루엣이나 어깨, 소매 라인이 자연스러워요. 움직임도 편안하고요. 이번 시즌 차콜은 어떻게 입어야 멋질까요? 네, 같은 컬러와 입는 거예요. 화이트 터틀넥을 레이어드 하고요. 차콜 슬랙스를 입었어요. 화이트 셔츠를 입어도 되지만 터틀넥이나 라운드 긴팔티가 편하긴 하죠. 화이트는 포인트가 되고요. 소매단과 밑단을 빼서 꾸안꾸 무드를 만들었어요. 이번에는 가디건을 손목에 찼는데요. 묵직하게 손목에 착 감깁니다. 착용감 너무 좋아요. 블라우스, 셔츠, 스웨터 어디에나 잘 어울립니다. 가디건이 매력적인 이유가 첫 번째, 우아하고 품격 있다. 두 번째, 미니멀하고 스타일리시하다. 세 번째, 실용적이다. 이런 시계 또 있을까요? 완전 취향 저격입니다. 코가 뾰족한 블랙 앵클 부츠로 트렌드를 한 스푼 더 넣었고요. Black and white 머플러로 캐주얼한 무드를 더했어요. 화이트로 포인트를 한 번 더 준 거예요. 차콜이 칙칙해서 못 입는다 하는 분들도 화이트를 더하면 고민 해결됩니다. 여기에 아우터 컬러는 뭐가 좋을까요? 블랙이 기본이라면 카멜은 패션 고수의 한 끗입니다. 모노톤과 카멜 기억하셨죠? 패션 고수들은 블랙 스웨터를 어떤 컬러와 입을까요?
맞아요, 화이트입니다. All black도 좋지만 겨울에 화이트가 주는 맛이 있어요. 여름에 화이트 팬츠가 기본이라면 겨울에 입는 화이트 팬츠는 쿨합니다. 상의에 화이트, 하의에 블랙을 입고 멋스럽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데 반대로 입으면 누구나 멋스러워요. 아래가 가벼우니까 균형이 깨지면서 매력이 생기거든요. 화이트 반팔티를 레이어드해서 목선에만 슬쩍 보이게 하고요. 스웨터 위에 가디건을 찼어요. 블랙 스웨터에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첫인상은 심플한데요. 디테일이 우아합니다. 여기에 36mm의 다이얼이 더해져서 쿨함 그 자체예요. 다이얼 사이즈는 40mm도 있거든요. 커플로 차도 좋을 것 같아요. 포멀, 캐주얼 어디에나 잘 어울리고 실용적이고 멋스럽고 격이 다른 시계입니다. 패션 고수라면 신발은 화이트나 블랙보다 브라운을 신어요. 뻔하지 않으니까요. 빨간 양말로 포인트를 주는 센스도 발휘해보세요. 브라운 슈즈에 잘 어울리죠? 이번에도 아우터는 카멜입니다. 블랙이 가장 쉬운 기본 컬러지만 카멜이 주는 고급스러움과 한 끗 다른 조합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모노톤의 카멜 혹은 브라운 기억해주세요. 신발이 브라운일 때 가방은 블랙이 좋아요. 한 끗 다르게요. 니트 베스트와 스웨터는 바로 배송이고요. 가격은 작년과 같아요. 가디건은 최고급 사양이라 가격대가 좀 있어요. 그래서 무려 40% 할인가로 받아왔어요. 성주언니 단독 최대 파격 할인율입니다. 회원가입을 하셔야 40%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다시 없을 혜택이니까 저 믿고 이번 기회에 득템하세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두 번째 깜짝 이벤트입니다. 올 한해 열심히 산 자신에게 혹은 아들에게, 남편에게 선물해보세요. 부담 없이 누구나 차기 좋은 노드그린의 베스트셀러 20만원 상당의 네이티브 가죽 시계를 준비했습니다. 블랙 가죽 스트랩에 멋스러운 40mm 사이즈예요. 선물하고 싶은 분은 그런 마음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당첨자는 내일 커뮤니티와 더보기란에 발표할게요. 네, 오늘 패션 고수들이 가장 많이 입는 니트 컬러 조합 어떠셨어요? 꼭 기억하셨다가 활용해보세요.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감사합니다.